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게 어떤, 어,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지기 전에, 십자가에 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가기 전에 그 내용이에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러니까 그 타락한 천사들이, 타락한 천사들이 에녹서를 보면 마법하고 어, 뿌리 자르기, 마술 같은 걸 가르쳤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인간을 하나님 입장에서는 구원하기 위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마법하고 비슷해. 마법. 마법이나 마술하고 비슷한데 이것을 은혜라고 하는데, 하나님 자신의 희생, 희생이 있어야 하는데 자기 그 의지가 있어야 돼. 의지. 의지가 있, 있, 있기 위해서는 희생 제물이 있어야 하는데 희생 제물이 자기 자신이 되는 수뿐이 없어요. 그래서 이 십자가가 없으면 하나님 예수님이, 예수님이 자기 자신의 그 십자가가 없으면 인간이 지옥으로 가는데, 모든 인간이 지옥으로 가는 영혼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 하나님, 자, 하나님, 하나님, 자기 자신은 희생. 근데 그 자기 자신이 대신해서 그냥 예수님이거든요. 하나님하고 함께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마법이나 마술하고 비슷해요. 근데 마법하고 마술 이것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그 보혈이라고 하잖아요. 보혈. 예수님의 그 자기 스스로 결정한 그 십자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님 그 십자가의 보혈, 보혈 그런 거 솔직히 말하면 마법이나 마술하고 비슷해요. 주문 같은 거라고 비슷한데 주문. 주문이라고 만들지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성스러운 거니까 그러니까 마법이나 마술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지, 은혜. 음, 그런 내용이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마가복, 마가복음을 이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마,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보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생겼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며 깨어 있으라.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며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제 영어로 해볼게요. 삼십사 절. My soul is overwhelmed with sorrow to the point of the death. To the point of death. 죽음으로 인해서 내 영혼이 my soul이잖아. Overwhelmed 고민하여 너무 고, 너무 고민이 된다. 슬픔으로 많은 고민이 된다. 그런 뜻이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생겼으니. 그리고 그거잖아. To the point of the death. 죽음으로 인해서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He said to them. He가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이 said to him 제자들, 제자들, 제자들 세 명 있잖아요. 제자, 제자들 세 명을 데리고 갔다 했잖아. 제자, 제자 세 명. 베드로, 피터, 야고보, 제임스, 요한, 존. He said to them, 그 세 명한테 말한 거죠. Stay here and keep watch. Stay here and keep watch. 여기 머물며 깨어 있으라. 이거 비슷하죠. 이 전에는 내가 올 동안에 sit here while pray. Sit here while pray. Sit here while pray. 내가 여기 앉아 있, sit here 앉아 있으라. 내가 기도할 동안 앉아 있으라. 그가 비슷하죠. Sit here while pray. 그 다음에는 stay here and keep watch. 깨어 있으라. 여기 머물며 깨어 있으라. 여기 머물며 stay here and keep watch. 삼십오 절 해볼게요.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예수님이 희생이 있어야지 이 마법하고 마술 비슷한 인간은 구원이 역사가 이루어지거든요. 이 희생 없으면 성경에서 인간이 구원받을 수 없다. 근데 너무나 겨, 괴, 괴로운 거죠. 이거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하나님 자신도 이걸 피하고 싶었던 거예요. 고통이 너무 크니까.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그 십자가를 지지, 지지 않고 그냥 넘어가기를 원했다는 거죠. 영어로 해볼게요. Going a little. 잠시 나아가. Going a little. Going a little. 좀 땅 앞으로 나갔던 거죠. Farther. Farther. 이게 하나님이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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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ther he fell to the ground and prayed that if possible the hour might pass from him. 이게 예수님이죠. 예수님. He, the hour, 이때가 the hour might pass. Might가 조동사니까 과거 동사 원형 나왔잖아. The hour might pass from him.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 him 그로부터 he the hour might pass 지나가기를 원하며 가능하다면 going a little 잠시 앞으로 나가서 Father 하나님 He fell to the ground 땅에 엎드려져서 and prayed 땅에 엎드려서 기도, 기도했다는 거죠. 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He fell to the ground 이 땅이죠. He fell to the ground and prayed that if possible 가능하다면 if possible the hour might pass from him 이때가 십자가 지는 때가 the hour if possible the hour might pass from him 그로 예수님으로부터 지나가기를 원했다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복습 한번 해볼게요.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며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 혼자서 감당하기 힘드니까 제자들 누구냐? 베, 베드로 베드로 Peter Peter라고 하잖아요. 야고보 제임스 요한 존 존 데리고 갔다 하잖아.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My soul is overwhelmed with sorrow to the point of death. To the point of death. He said to them, Stay here and keep watch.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going a little going going 나 갔다는 거잖아. A little 이 조금 앞으로 나아가서 going a little farther 하나님을 부르는 거죠. Farther he fell to the ground and prayed. He fell to the ground 땅에 엎드려서 he fell to the ground and prayed that if possible the hour might pass from him. 오늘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제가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